안녕하세요. 생활건축 노준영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은평구 신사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리모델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어, 삼 계층짜리 단독주택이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사용 승인이 된 건물로 지금 어, 몇 년이죠? 사십오 년 정도? 사십육 년 정도가 된 그런 오래된 주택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기에 이제 이 집을 지었을 때부터 사셨던 분께서 이 자녀분들을 다 이제 키우시고 이제 손주들까지 같이 있는 그런 가운데서 어, 옛날에 좀 이런 기억들을 이제 살리면서 이 집을 좀 지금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좀 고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맡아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이 예전에 이제 출입하던 대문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이제 마당을 이제 가리는 목적으로 담이랑 마당을 이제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는 공-, 이제 장치였는데, 좀 이번에 요새는 이제 워낙 보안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도시적으로 잘 돼 있고, 또 이제 여기서 직접적으로는 이제 세컴을 쓰시기 때문에 보안에 대해서 조금 많이 해결되었다고 보고 이, 이 부분들이 이제 주차장이랑 조금 더 개방적인 담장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곳은 마당인데요. 단독주택이라고 하면 정말 마당이라는 게 되게 어떤 큰 요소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마당을 좀 개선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주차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한 절반 정도는 주차장을 좀 쓰고, 절반 정도는 저렇게 지금 화초나 이제 식물들을 키울 수 있는 이제 마당으로 개선하려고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다 보면 이제 계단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처마가 이제 재질들이 렉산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로 많이 이제 덮여져 있는 공간이 됐는데, 이유가 아무래도 비가 계속 들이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점점 이제 덧붙이게 돼서 나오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 이런 것들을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서 또 물에 대해서도 좀 잘 처리를 할 예정이고요. 또 한 가지가 이제 계단의 위치인데, 이제 지금은 이제 출입구가 출입구로 들어와서 계단으로 돌아가게끔 되어 있는데, 어, 주차장이 이제 들어, 두 대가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출입구 위치를 조금 더 안쪽으로 변경을 시킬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면 지금 이 계단 위치들이 조금 불합리한 것들이 있어서 이제 계단도 방향을 좀 바꿔서 계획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위로 올라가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이쪽 계단으로 올라오면 네, 이쪽으로 이제 현관이 있고요.
들어오면 네, 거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거실 공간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거실 들어오셨습니다. 거실이 지금 보시다시피 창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창이 많으면은 꼭 좋은 거인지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사실은 창이 너무 많으면 가구 배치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창의 크기를 조금 요번에서는 조절을 해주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창들은 이쪽으로 마당 쪽으로 유지하고, 이 뒤쪽은 조금 더 가려주는 식으로 해서 들어왔을 때 이쪽에서는 이제 소파가 위치해 있고 이쪽에서는 티비가 위치하는 식으로 전체적으로 구조를 개선시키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식당과 안쪽으로 이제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이제 옛날에 계획한 집들은 아무래도 주방이 좀 북쪽에 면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식당이랑 주방들을 좀 북쪽으로 빼서 가려주는 이제 계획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은 요새는 좀 이제 식당이나 이런 것들이 좀 드러나는 추세고, 거기서 이제 시간을 많이 다, 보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지금보다는 저희가 북쪽에 배치되어 있지만 조금 더 개방적으로 계획을 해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식탁, 식탁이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철거를 하고, 이제 날개벽들도 일부 철거를 해서 이제 좀 더 개방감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제 주방이 있는데, 네, 주방이 뭐 이렇게 양이 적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붙박이장을 일부 좀 철거를 하고 또 이제 하다 보면은 길이가 조금 작아질 수가 있어서 이제 냉장고나 이런 것들을 십일자 배치로 계획을 해서 그 수납량을 충분히 풀어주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화장실로 가보시겠습니다. 네, 화장실 들어가 보시면 뭐 이제 일반적인 아파트 화장실이랑 비슷한 규모이고요. 어, 다만 이제 예전에 욕조가 없었던 것을 욕조를 이제 넣어서 계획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예전에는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 어, 여기 원래 사시던 주인분들이 라이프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시면서 아까 식당이나 거실이 바뀐 것처럼 여기도 이제 더 지금 상황에 맞게 변경시켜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또 한쪽으로는 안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요, 남쪽이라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여기서는 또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붙박이장도 충분히 지금 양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금 최대한 살리려고 하고 있고요. 수납장을 이제 드레스룸으로 다 옮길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두 분이 굉장히 편하게 넓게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꿀 계획입니다. 이제 여기는 거실과 연결된 작은 방인데요. 들어가 보시면 네, 크기는 넉넉한 편이고, 지금 여기서도 예전에는 자녀분들이 이제 방으로 썼었지만 이제는 노인분들이 두 분이 여기서 주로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전적으로 여기는 이제 수납, 뭐 옷장과 그런 뭐 골프, 뭐 기타 수납장들로 이제 채워지게 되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안방은 조금 더 개방감 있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무래도 여기가 북쪽 방이니까 조금 더 창고로서 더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계획해 보았습니다. 네, 이제 이 층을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계단 따라서 올라가시면요, 계단 마감을 한번 바꿀 예정이고 또 벽들 부분들도 새롭게 개선시킬 예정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이 층인데요. 뭐 명절이나 이제 그, 그리고 자주 이제 가족들이 놀러 오기 때문에 또 이제 가족실로도 쓰이고 게스트룸으로 쓰이는 공간입니다. 일단 거실로 먼저 보시면 여기도 창이 많은 공간인데 사실은 이렇게 양쪽에 다 창이 있으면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 부분 같은 경우에도 창을 조금 더 메워서 티비나 이런 뭐 장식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가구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바꿀 예정이고요. 이 창들이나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새로 개선할 예정입니다. 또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여기가 게스트 침실이고 이제 안방이랑 비슷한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쪽은 이 층 화장실, 그리고 여조, 여기 이 집에서는 이제 또 세탁물을 말릴 때 이제 이 층에서 이제 널어서 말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 공간을 이제 세탁 관련된 공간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층 서재입니다. 그래서 서재는 해가 참 잘 들고 또 이제 그런 공간이어가지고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요. 또 한쪽에는 이제 이중 슬라이딩 책장을 설치할 거고 창가에는 책장을 두어서 어, 좋은 공간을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하로 내려가 볼 텐데요. 지하로 내려가는 공간은 여기 이제 식당으로 통로가 나 있어요. 그래서 어, 요 이제 식당을 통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날개벽이나 이런 걸 좀 철거를 해서 좀 동선을 원활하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천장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낮아서 저희가 이제 이번에 개선을 하면서 최대한 확보를 좀 할 예정이고요. 특히 좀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뭐 방수나 이런 것들 때문에 바닥이 조금 높아질 예정이라서 천장의 마감들을 좀 철거를 해가지고 더 높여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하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기본적인 이제 기능들을 개선하면서도 적정한 천장고나 이런 것들을 좀 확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시면은 이 집이 옛날에 굉장히 이제 좀 고급 주택이었던 것이 이렇게 바로 주차장이 연결되어 있어요, 공간에. 그래서 옛날에 이제 주차장에서 차를 대고 이렇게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동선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 이 주차장보다는 바깥의 주차장을 더 적극적으로 쓸 예정이라 이 공간 같은 경우에 이제 좀 막아놓고 좀 더 이 지금 실내를 더 이제 제대로 쓸 생각이고요. 또 왜 그러냐면은 주차장이 사실 외부기 때문에 저 공간 하나 때문에 단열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리해져요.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은 막고 이제 실내에 더 집중하려고 지금 계획 잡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거실 있었던 것처럼 여기도 다 이제 거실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창이 두 군데 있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판단이 되는 게, 여기는 아무래도 지하다 보니까 채광이 더 중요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어, 앞에 창들은 분명히 살려주고 또 여기도 웬만하면 살려서 계획을 조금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들어가 보시면은요, 여기는 이제 지하에서 안방으로 쓰던 공간인데 아무래도 반 정도 묻혀있는 지하임에도 좀 이렇게 채광이나 이런 것들은 좀 충분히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그 손주분들이 나중에 이제 화실이나 이제 미술 작업들을 좀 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춰서 천장 등 계획이나 어떤 조명이나 뭐 창문 계획들을 지금 계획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기가 아무래도 지하다 보니까 사실은 물에 대해서 완벽하게 방수가 이런 게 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곰팡이 이런 것들이 핀 흔적들이 있고, 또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집수정이라는 건데, 이게 물이 혹시라도 이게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서 한번 다 모였다가 이걸 펌프에서 다 빼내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지하는 어 천구백칠십 년대 당시의 기술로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을 백 퍼센트 막을 수 있는 기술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기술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물을 완벽하게 막을 수 없었고, 또 그런 것들 때문에 이런 장치들이 좀 있기 마련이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물론 보강은 하겠지만, 어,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누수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뚜껑을 열어보면은 이제 그래도 예전에 되게 잘 지어진 집이라는 게 이렇게 집수정이라고 물이 모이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펌프로 바깥으로 이제 빼내는 거죠. 우수 같은 거를. 그래서 이제 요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출입 동선도 조금 바꿀 계획이에요. 여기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천장도 낮고 해서 계단의 위치를 바꾸면서 저 뒤쪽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게끔 개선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 이제 지하 거실과 연결되는 침실인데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이제 예전에 여기를 이제 임대 주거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간이 주방도 있고 또 화장실이 이렇게 있는데요. 지하실은 사실은 이제 문제가 배수가 문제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물이라는 게 모여가지고 이제 정화조로 가야 되는데 그걸 가기에는 지하가 더 낮게 있기 때문에 그 물들을 이제 원활하게 흘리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화장실도 약간 바닥보다 조금 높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조금 개선을 해가지고 그대로 유지는 하겠지만 이제 어, 위치를 조금 변경해서 더 이제 정화조와 더 가까운 위치에다가 이제 화장실을 설치할 생각입니다. 네, 신사동 리모델링 프로젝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